그, 꼭 한번 앉아봐.
그래? 그러면은 앉아보는 거는 그거 내가 그 집 주소를 한번 줘봐봐. 그러면 어느 쪽인지 이제 보고 내가 혹시 전시장을 같이 가보든가. 그러면 차가 있는 데를 가가지고 앉아보든가. 타는 거 말고 그냥 앉아보는 거는.
그 몰고 요새 몰고 그러진 않, 않다 아닙니까? 뭐 시승하는
아, 그 취소했다가 또 있긴 있어. 근데 이제 부산에 있는데 창원에는 한번 알아봐야 돼. 있는가? 부산에 대연동 쪽에 있거든.
아,
알아보면 되지. 앉아보고 싶으면.
그 뭐였더라? 아, 지금 뭐, 그 할인, 그거 뭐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다고.
그 이제 재고 같은 게 있으면 이제 할인되지. 근데 차가 그 이제 있어야지.
아,
하고 싶은 차가.
아, 뭐 할인, 뭐 공지가 뭐 올라와 있다고 그러던데.
어, 그러니까 그 할인은 지금 뭐 재고 있는 건 있어.
아,
근데 이제 그게 뭐고 기본 할인은 봐야 되고 있는가?
어?
전화기가 있. 기본 할인은 있으면 할인되고 아니면 보통 지금 그 재고 있어야 예, 차종하고 일단 색상하고 주면은 내가 한번 알아보지. 할인되는 차들하고 뭐 그런 거 하고 조건은 더 될 수도 있고 하니까.
나는 레이를 사라 했잖아. 레이를 그 같이 일하시는 분이 타는 거, 그쪽에서 이 레이 안 좋다고 타는 사람이
음, 왜 안 좋다지?
모르겠어요. 모닝 그라 뭐 모닝으로 또 하고. 아, 내가 내가 지금 모닝 타다가 지금 레이로 바꾸려고 생각하고 있는데 또 뭐, 뭐 본인이 타고 싶으니까 뭐 하나 해라.
저벽이 저벽이 이벽 이벽 이벽
창훈이 한 다섯 개도 못 할걸?
열, 열다섯 개 하면 되면 이벽 이벽에서 이벽은 이 맞기 때문에 턱이 있으니까는 더 가까이 해.
그 맞다. 형, 그 십이월 넘어가면 좀 안 되는가요 혹시? 그,
아니, 지금 내 생각에는 그 뭐 조금 계속 이제 차가 옛날처럼 그렇지 않기 때문에 뭐 아마 비쌀 거야. 그 연말이라고 대주 그런 거 아니야.
공이 훨씬 빨리 오지 그러면 턱이.
요즘 뭐 연말이라고 대주 하는 거야.
또 내가 처음에는 아예 안 와버리고
그러니까 우리나라 지금 할인이 되면 얼른 빨리 살라고.
그러니까 그게 차종하고 보고 내가 확인해 보지.
보면서 내가 알아볼게.
오늘이라 확인해. 그러니까 차종을 먼저 타고 싶은 걸 먼저 이야기해 주면 이제 비슷하게 차가
그러니까
이거는 중간급으로. 세, 세 번급 아닙니까?
맨날 하니까.
나 이거 노바운드로 이거 처음 해본데. 맨날, 맨날 원바운드로 뭐 어느 정도 정해놓고 하다 보니까.
예. 예.
결국 실패했네.
내가 빨리 줘버리면 지도 빨리 와버리기 때문에
그 정도 밸런스를 해야 된대.
이야기한다 이거 공 잡아있다. 이 기술자는 공짜잖아.
오.
얘 추운데 안 사이가.
그래도 좀 좋아가지고 잘하네.
어, 자,
자세가 다 좋네.
뭐 가지고 정말 시작 처음에 그렇게 배우고
아,
컨트롤 연습하니까
근데 안 되면 예선 그 왠지 그래
어,
하는데 근데 그걸 누가 잡고
어,
삼십 개 정도만 꾸준히 할 수 있으면 발 컨트롤이 되게 좋은 거라고 봐야 돼.
정신이 심하네. 없어요. 어, 어,
조금 조금
뭐라 대다 대다. 니 해보라 노바운드로.
그래, 근데
나는 영 자체 안 던데 노바운드 처음 해보네. 노바운드는.
그게 재고가 있는 상품이 그
자세 잘
그러니까 이게 여유.
있기 때문에 아, 없으면은
아, 나 좀 여유가 조금 있더라.
자세 한번 딱 맞아야지.
그게 얼마나 되는데.
다섯 개나 계속 하더니 다섯 개.
해봐도
벽이 돼가지고.
있으면 그게 재고가 있어야지.
조금 조금 막히네.
그래서 지금 우리는 그 형님이 부산에 있는 부산에.
근데 이공을 해봐라. 이공을 티사서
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주변
공을 너무 많이 튀어. 벽이 돼가지고.
같이 가지고 그러고
그건 있는데 한개공이가
예.
대학교 뭐 할 때 없이 없이 대학 활동 그러면 중요
딴 거를
했는데 우리는 차를 타고 우리 사람한테 갖다 준대. 탁송 탁송 어.
꼭 요만이라네.
제 생각 형님은 이제 백지부터 문제야 맘하고
근데 원만도 해봤는데, 그 원만도 처음 해본다, 진짜.
이게 힘들 수밖에 없는 게 공을 차기 때문에 그래.
아, 아니다. 그건 나도
이게 안 차야 되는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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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요즘은 많이 해봐도 자신 없던데.
형님, 일단 내 전화번호 문자
요즘 나도 안 해보니까 이거.
원만도 하는 거 많이 봤는데.
일단 이 주소 있지? 일단 주소 가지고 보내라.
이게 내가 치면 내가 빠르면 안 되는데 내가 빨라.
마음이.
내 아니 그게 아니고 마음보다도 내가 빠르니까 공도 빨리 오지. 차는 게 빠르니까. 근데 이게 자살하면은
혹시 없으면은 형님 좀 얘기.
근데 그거 딱 느낌을 알아야 된다니까.
예.
그러니까 이거 원래 블랙박스는 없다 이거 주로.
이게 힘들어요. 하여튼.
어, 없어.
근데 토스는 좀 편한 게 뭐냐면은
블랙박스 원래 자리가 없는 거야. 세팅도 돼.
어이!
이게 형님 발을 들어가지고 쏘, 쏜다 임마 이렇게.
응, 민다고. 어, 어. 그게
일단 집
근데 이게
공이 빨리, 반발.
주소 하나 보내라.
예, 공이 들어가가지고 발을 들어가지고 들어야 돼.
집 주소 보내고 버스 뛰지 그걸로 하고.
들면서 넣으면서 좀 밀어줘야 돼.
형님, 형님 옵션을 확실하게 뭐 이렇게 이렇게 얘기해줘야 돼요.
우리 해주면 좋지.
드, 드라이브 하자고 뭐 지금 이런 상황이다.
어, 어.
어. 그럼 캡처해놓은 거를 내 형님 번- 전화번호 줄 테니까 그쪽으로 문자를 보내라. 그걸 알겠지? 어, 어, 집 주소랑 형님 또 뭐 필요합니까? 신분증 사진 찍어가지고 어, 신분증 하나 사진 찍어가지고.
아유, 됐다, 씨.
아,
해, 머리 나온다, 머리, 머리.
어제 내 그래 얘기했는데 막 얘기하다 창원이고 부산이고 아 시승제 해봐야 되고 차로 나오면 또 내가 부산까지 가기도 뭐 그렇고 이래야 어 그래가지고 창원에서 창원에서 근데 나 부산에서 하더라고요.
아, 내가 갖다 준다.
아씨 내가 다 얘기해놓고 뭐 아 잠깐만 알아 알았어 알아 그래 그래 버렸다.
형이 내가 핑계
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고 <laughs>
나는 당신을 그, 그 뭐냐면 원래 막혔을 수도 있어.
신경 안 쓰는데 내가 갖다 주고 갈래.
원래 막혔을 수도 있는데 그거 이제 나중에 그 사람들이 당연 확실하게 하나라도 보면 이것 때문에 막혔다는 또 우리 탓을 할 거니까. 아니 그러니까 지금 지금은 라면 부스러기 같은 것도 내가 사 휴지로 다 버렸는데 차라리 차라리 그 뭐고 저 저기다 사야 돼. 변기에다가 변기에다 콩나물이니까 변기에다 그 하수 그 뭐 세면도구나 그
야, 그냥 실망이다. 야, 익명도 되나?
예? 형님, 형님, 예?
와, 익명도 있어.
신병님, 신병님.
나 우리 보고 지금 때문에
저 친구 공개하는 거 자세 잘 봐요. 절대 형님 있는 쪽으로 절대 안 찬다. 저 친구는 자기가 위에 되기 때문에. 그러니까 형, 자기 있는 쪽으로, 형님 있는 쪽으로 절대 안 차.
왜 그래?
다 상겨 다 상겨.
보고 찰 줄 아니까.
아,
알지? 그러니까 형님은 하나를 생각하고 두 개를 생각하고 있어야 되는 거야. 절대 신문 쪽으로 안 차요. 다 보고 다 보이는 거야. 잘 보이죠? 지금 딱 서비스 있죠?
됐다.
딱 중간에 딱 맞는다. 다 보이니까.
나도 어느 팀이라고?
응?
어느 팀이라고?
유진이 팀인데?
아, 저쪽 쪽에, 아니, 쪽에.
아니, 성민이가 팀.
아, 아니, 팀 성적인 거 아니고?